반갑습니다. 꽃신부동산 소장 조승희입니다. 오늘은 청도면 요고리에 작은 토지 하나를 소개하겠습니다. 대지 면적 125평이며 계획관리지역으로서 자연취락지구입니다. 건폐율 60%, 용적률 100% 되는 지역으로서 골목 안으로 들어가 보시면 약간 올라앉은 토지입니다. 남향으로 주택 하나 지으시고 전원생활 즐기시기에 좋을 듯 싶습니다. 얼마 전 측량이 끝난 관계로 약간의 성토도 해 놓으셨습니다. 여기 요고리 마을에 작은 마을 앞에 있는 토지입니다. 뒤쪽에 산으로 둘러싸여 있는 토지로서 주택 하나 지으시고 전원생활 하시면 좋을 듯 싶습니다. 요즘 소형 토지가 귀한 만큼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꽃신으로 문의 주시고 가격은 매매당 45만원으로 총 5,600만원에 나왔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